밤에도 안전하게 트렁크 LED 바 알리익스프레스. 주목해주세요. 리누누 reversible LED cooling kit는 다목적 장비로 Renault Grand Koleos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이 제품은 12V 전압으로 작동하며 여러분의 차량 내부를 환상적인 분위기로 만들어줄 분위기 램프입니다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고 조명이 주는 아늑한 느낌은 정말 대단합니다. 특히 이 LED 스트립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친구들과의 드라이브에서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선택하세요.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구입하셔서 차량을 더욱 특별하게 꾸며보세요. 후방 트렁크 LED 라이트 바 스트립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Geely Monjaro, Okavango, AZKARRA Coolray 모델에 완벽하게 맞는 분위기 램프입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화학 물질이 전혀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답니다. 트렁크 인테리어를 화려하게 꾸며주는 이 램프는 여러분의 차량에 멋진 분위기를 더해줄 거예요. 밤에도 안전하게 짐을 실을 수 있도록 밝은 조명까지 제공하니 정말 필수 아이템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놓치지 마세요. 고객님, 이 제품은 바로 바닥 트렁크 후드용 트렁크 자동차 센서 라이트입니다. 이 제품은 USB 충전식으로 자동으로 유도되는 라이트 바가 특징이에요. 마그네틱 마우스 감지 모드로 편리함까지 더했답니다. 독서용 조명으로도 활용 가능한 이 트렁크 라이트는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차에서 필요한 모든 순간을 밝혀주는 이 아이템, 놓치시면 후회하실 겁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